작업이나 이 행위에 대한 방향성은 있으세요?
방향성?
그러니까 이제 저는 저한테 제 방향은 나아지는 거예요.
음. 누구의 기준에서?
그러니까 나의 기준에서 어제보다 나은 내일.
그거 씨발 내 말이잖아!
근데 형은 이제 다르게 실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 사실 제 말이 아니라 제가 어릴 때 읽은 책 얘기죠. 네. 9월간 지그시 현 노아스. 작업의 방향.
그러다 그게 또 이제 족쇄로 여겨질 때도 있는 게, 그러니까 나아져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좀 뭔가 완성이 좀 되지 않는 그런 느낌?
음,
그러니까 그럼 제가 일단 그냥 질문을 던져볼게요.
어.
그럼 10년 전에 형의 글이랑 지금의 글이랑 나아졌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으세요?
아니 난 모르겠어.
음,
왜냐면 지금도 병신 같은 글도 있고 옛날에 썼던 글 중에 씨발 이런 글이 있어 미쳤는데 라는 글이 있어.
네네. 네네.
내 기억에도 없는 글인데 블로그나 메모장 뒤져보면.
음, 이게 저도 그렇더라고요. 저 예전 글 보니까 와, 내가 이런 표현을 했네 하면서 좀 감동받은 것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 예술 관련된 얘기할 때 피카소나 베토벤이 그런 예술가들이 자기가 작업하고 있는 작업물이 대박 작업인지 아닌지 예술가 모른다는 거야.
네.
그러니까 작업을 또 하고 또 하는데 어느 순간 예전에 병신 같다고 했던 작업으로 돌아갈 때가 있대.
음, 네. 시간이 흘렀음에도 계속 해왔음에도.
어, 어.
그러니까 이 사람은 스킬은 쌓였을 거 아니에요. 시간이 흐르면서 어떤 이게 이 반복.
뭐 그럴 수 있지.
예. 근데도 이제 결과물은 예전에 했던 그 병신 같은 그거랑 같다.
어. 그게 그러니까 병신 같은 게 아니었던 거지.
아, 그렇게 설명을 해야 되는 건가?
어, 어.
오,
그러니까 우리가 결과물의 완성도라는 건 옛날과 지금을 비교할 수가 아예 없는 거야.
네네.
물론 내 생각이지만.
네네네.
어. 그러니까 나도 예전에 내가 했던 그림이 더 좋다는 사람들이 있다? 이미 벌써?
네네. 네.
이제 그림 그린 지 3년째인데?
음,
근데 내가 옛날 그림처럼 그려보려고 하는데 안 될 때가 많아. 예전에 했던 작업을 언젠가 다시 할 수 있고, 그리고 아이디어 중에 내가 초반에 그냥 에스키스처럼, 그때 에스키스라는 단어도 모를 텐데 그냥 메모지에 이렇게 대충 그려놨던 거에 아이디어, 그러니까 기획을 평생의 테마로 삼을 생각도 있고.
음, 네. 평생의 테마.
그러니까 내가 사실은 그림을 그리는 데 있어서 나의 주제가 되게 무겁고 진지한 주제인지 내 스스로 잘 모르겠는 게, 예술가로서 거대 자기 예술 세계의 거대 담론인 평생을 탐구할 만한 어떤 주제를 아직 내가 만나지 못했어.
네. 네.
그러니까 나의 주제는 되게 단편적이고 오히려 감정에 치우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감정들이 되게 즉흥적인 거나 순간적인 게 순간 떠오르는 생각에 대한 그림을 그리는 거잖아.
네. 네.
이게 내일과 모레에 이어질 수 있는 주제의 작업은 아닌 거야, 나한테.
네, 네, 네.
언젠가 이 주제로 또 그리고 싶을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시간에 대한 얘기거든.
음, 음, 음.
그래서 크로노스. 고 이제 이 시간이 흐르는 어?
혼란 맞죠? 크로노스가 혼란 아니에요?
시계의 신이야.
시계의 신.
시간의 신. 혼란은 카오스.
깝쳤네.
그 정도 영어 단어는 편집하지 마라. 9월간 지그시 현 노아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나의 여러 전시들의 주제가 lang and time이거든.
네.
그러니까 language의 줄임말 lang and time이니까 시간과 언어가 이제 나의 큰 주제야.
네. 네. 음,
결국 시간이 쌓여가는 게 살아간다는 거고 기억이 쌓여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언어라는 건 어쨌든 언어로 표현을 하고 사는 거기 때문에 생각이랑 관련이 있잖아.
네. 음,
그러니까 나는 내 삶 속에서 드는 생각들을 항상 하는 거니까 시간과 언어가 나의 기본적인 주제거든.
네.
근데 이건 평생의 주제라고 하기에는 내가 생각할 땐 되게 단편적인 것 같아. 내가 생각할 때.
음,
그래서 아까 말했던 초창기의 주제를 평생 탐구해볼 생각도 있긴 한데 내면과 외면의 불일치 같은 거거든.
음.
동그라미의 그림자가 뭐 세모인 게 있어. 그러니까 그게 이제 내면과 외면의 불일치인 거야.
내면과 외면의 불일치. 음,
그런 식의 작업이 그러니까 예전으로 돌아갈 생각이 있다는 거지. 그런 면에서 발전이라는 게 잘 모르겠다는 거야.
네.
화가들도 보면 구상화를 그리다가 추상화로 넘어가거나 추상화를 그리다가 구상으로 넘어가거나 이런 사람들이 있고, 흑백으로 그리다가 컬러를 쓰거나 컬러를 쓰다가 흑백으로 넘어갈 수가 있어.
음, 네.
근데 그걸 발전으로 봐야 하냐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관람객이 뭐 주변 사람들이지만 요즘에 그림이 좋아졌어요. 너 요즘 그림 좀 좋아진 것 같아 라는 게 지 취향이 좋아졌다는 거지.
음, 음,
내가 뭔가 발전했다는 의미는 아닐 수 있잖아.
네.
특히 나처럼 기술은 없이 이딴 식으로 그리는 사람한테는 기술적 발전도는 일단 아예 논외야.
네. 아무리 그림을 그려도 결국엔 이제 그 섬세함이나 디테일이 느는 게 아니고, 어,
아니, 늘 수도 있는데 어차피 그러니까 그게 나한테 발전이라는 기준의 고려 사항이냐는 거지.
음, 음, 네.
평가 기준이냐는 거지. 디테일이 사는 게. 내가 이걸 가는 붓으로 뭔가 더 깔끔하게 그리면 그거는 발전한 거야.
음,
가는 붓으로 깔끔하게 그리던 사람이 그림 막 물감 집어던지면 그거는 퇴화한 거야.
음,
작업 방식이 바뀌었거나 생각이 바뀌었거나 내가 그림을 그리는 나의 상황이 바뀌었을 수 있고, 감정이 뭐 어두웠다가 밝아졌거나 뭐 어두웠다가 평온해졌거나 이런 식의 변화들이 있을 수 있잖아.
네. 음, 네.
근데 그 변화가 발전이냐는 거야. 오, 씨, 갑자기 멋있는 말이 생각났어. 봄에서 여름이 되면 발전인 거야?
오, 그러네.
김경주 시인이 말씀하셨죠. 나는 이 세상에 없는 계절이다.
어.
내가 되게 좋아하는 말이야. 추워지면 발전인지 따뜻해지면 발전인지도 모르겠고.